광, 캉, 꽝. 아, 진짜 광속이라니 <laughs> 조졌다. 자, 반갑습니다. 쑤쯔입니다. 이제 곧 시즌1 스토리가 완결되는데요. 아직까지 사전 예약을 안 하신 분은 없겠죠? 사전 예약을 하면 3000gem을 준다고 하니 안 하셨다면 얼른 사전 예약을 해주세요. 사전 예약은 11월 4일까지였지만 업데이트가 목요일이 아닌 금요일로 미뤄지면서 사전 예약도 11월 5일까지니 아니다, 안 하신 분들은 빨리 지금 하세요. Let's get it! 자, 이번 신규 영웅은 누구냐? 바로 미래공주입니다. 아니, 이름이 없어. 뭐야 이거. 스포일러가 될 수 있게 숨긴 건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웅 스토리나 업데이트 후에 공개가 된다고 하는데 이게 스포가 될 수 있어서 감춘 거죠. 그리고 보면 탱커의 광속성이라고 하는데 광속, 아, 애매합니다. 애매해. 광속 키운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떤 파티 버프를 갖고 있을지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 다음 평타는 시공의 힘으로 적을 공격한다고 하는데 무기 종류가 스태프란 말이죠. 그럼 원거리 공격일 텐데 탱커가 원거리 공격을 한다? 아닌 것 같죠? 그래서 잘 보면 또 낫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뭐 원거리 공격이지만 판정은 근거리 공격인 루피나 같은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스킬은 탱커답게 도발을 하고 주변 파티원 방어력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 연계기는 파티 전체에 3회 피해를 무시하는 쉴드를 주고 체력을 회복시킨다고 하는데 이거는 가늠이 안 돼요. 묵직한 거 세대 막아주는 상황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 다단히트의 세대는 다 날려버리니까 제 생각에는 이 연계기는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3초 동안 피해 무시라면 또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3회 피해 무시는 에바 아니냐고. 넘어가서 패시브를 보면 적중시 이속, 기축, 공속이 2초 동안 20% 증가한다고 합니다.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공속이 증가하면 좋은 게 전무 패시브의 적중시 30% 확률로 추가 딜과 힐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연계기 상태만 좀 괜찮으면 무조건 좋아 보였을 텐데 연계기가 너무 아쉬워요. 공격 판정, 스킬 판정, 파티 버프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 별로구나 하고 넘어갈 텐데 미래공주니까, 미래에서 왔으니까 자꾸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도 주인공인데 똥캐로 나오겠어? 페이, 메이, 전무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공격 범위가 증가하고 쌍장타로 준 피해만큼 체력을 회복한다고 합니다. 쌍장타는 공격 시 일정 확률로 발동하는데요. 이번에 광속성인 미래공주가 추가되면서 광속성인 페이, 메이의 전무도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메이는 너무 못생겨서 못 쓸 것 같아. 월드 10 기록되지 않은 세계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메인 스테이지 5개, 서브 스테이지 4개지만 각각 3개씩 먼저 오픈되고 11월 12일에 나머지가 오픈된다고 합니다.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거 봐, 이거 미래공주 딱 그려져 있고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잖아? 경계 미궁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특정 속성 영웅으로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번 속성은 광! 설마 설마 화석이겠어? 우려를 했지만 광입니다. 광, 광, 캉, 꽝.
진짜 광속이라니 <laughs> 조졌다. 추가로 경계의 미궁은 수동으로만 플레이할 수 있고 부유성에서 왼쪽 상단 여기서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경계의 미궁은 시즌0 시즌이 끝날 때마다 속성이 바뀌는데 이번 시즌은 12월 3일에 마감된다고 합니다. 4주씩 진행한다고 하네요. 이 전에 진행했던 속성이 다시 열리면 이 전에 진행했던 스테이지부터 다시 이어서 한다고 합니다. 이 점을 토대로 생각해보면 클리어 보상만 있고 종료시 보상이 따로 없다면 무리해서 속성에 맞는 영웅들을 육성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수련의 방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수련의 방은 영웅을 빠르게 육성하는 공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육성된 영웅은 모든 컨텐츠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경계의 미궁에서 광속이 필요하니 광속 영웅을 육성시키면 경계의 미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최대 진화, 최대 각성, 최대 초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스테이지 진행도, 보유한 유니크 영웅수, 유니크 영웅 육성 달성도에 따라 개방된다고 합니다. 현재는 첫 번째 슬롯만 사용할 수 있고 추후에 개방 조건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직접적으로 과금을 통해 개방되는 것이 아닌 꾸준히 플레이했을수록 개방이 되는 것 같아서 수련의 방 마음에 듭니다. 추가로 슬롯에 배치된 영웅은 레벨업, 진화, 각성, 초월, 초기화 등 육성을 할 수 없고 배치를 해제한 슬롯은 24시간 후에 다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24시간 너무 길다고요? gem을 쓰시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재미없다고요? 그럼 해제를 하지 말았어야지. 획득하지 못한 컬렉션들을 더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UI가 개선됐다고 합니다. 획득 버튼을 눌러 달성 상태로 확인할 수 있고 레벨 조건을 달성하지 못한 아이템은 레벨이 빨간색으로 표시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빨간색으로 레벨이 표시된 아이템들을 찾아서 레벨을 올려놓으면 되겠죠? 한 번만 불 들어오게 하면 나중에 갈든 팔든 무작위 진화를 하든 말든 컬렉션에는 획득으로 되어 있을 테니까요. 진화까지 남은 진화석 개수를 확인할 수 있도록 UI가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 말 많았습니다. 분명 강화 시스템은 좋은데 왜 이렇게 만들었냐? 전으로 돌려놔라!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저 또한 불편함을 느꼈는데요. 이제는 진화까지 남은 진화석을 알아보기 쉬워졌으니 불편함은 싹 사라졌습니다. 터치시 진화석 개수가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게 진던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야 할 텐데 말이죠. 당연히 보이겠죠? 아니라면 이거 말짱 도루묵인데. 에이, 아니겠지. 각성석 던전 자동 전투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제 슬슬 각던도 상성에 상관없이 다들 3별클 하실 텐데요. 발이 하나만 넣고도 3별클이 될 정도로 대부분 유저들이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각던은 직접 플레이해야 했죠. 이 점이 불편했는데 이제는 자동 전투에 반복 전투까지 생겼으니 미루지 말고 미리 눌러둡시다. 킹지키 갓지키 이거 수동 플레이 귀찮아서 미루다가 각던 안 돈 적 있잖아요. 아니라고요? 뻥치지마. 이번 픽업은 미래 공주와 누구? 라피스입니다. 나는 이번 광속 경계의 미궁을 다 깨부술 거야 하시는 분들은 라피스를 뽑아도 괜찮지만 아니라면 제 맡깁시다. 이번 라이브 이벤트의 보너스 영웅은 미래 영웅, 라피스, 소이, 마리안, 하얀 야수 기사입니다. 근데 기사가 항상 있는 걸 보면 기사 풀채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다, 그냥 좀 포인트 덜 받고 말지. 기사는 좀 그래. 그리고 이번 라이브 이벤트에서 누구의 전무를 얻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시즌5 가디언 패스는 아카유키의 전무인 무라사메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길레에서 아카유키가 핫한데 아카유키 전무가 없으시다면 패스 사보시는 게 어떨까요? 전무가 있으시다고요? 전각은 없으실 텐데 이래도 안 사? 독하다 독해.
길드 레이드가 11월 7일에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번 길레 보스는 하베스터, 사파두령, 민호, 마수는 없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짜잔! 이번 로테 코스튬은 이렇습니다. 미아와 나리 말고는 땡기는 게 없지만 이게 또 도감작 때문에 전부 안 살 수가 없거든요. 전부 다 산다 치면 이게 얼마냐면 6600잼. 개비싸. 사전 예약을 하셨던 분들은 왕실 기사와 장미 기사가 있으실 테고 유치원생 나리도 사셨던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5000잼 이상. 와, 미래공주 뽑고 싶은데 코스튬에만 5000잼. 와, 몰라, 일단 뽑기가 먼저지. 자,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소식을 싹 훑어봤는데요. 당장 업데이트를 해서 미래공주 성능은 어떤지, 경계의 미궁, 수련의 방, 신규 스토리 전부 확인해보고 싶지만 업데이트도 금요일로 미뤄졌으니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면 금요일을 기대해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수바 쯔바.